안녕하세요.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페르시안 카페트, 그러니까 페르시안 스타일의 카페트, 페르시안 스타일인데 울로 만들지 않고 폴리에스텔로 만든, 어, 가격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저렴한, 어, 판매, 저렴하게, 저렴한 가격에 카페트 몇 종류를 선보이겠습니다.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이제 현관용, 현관용 매트라고 할 수 있겠죠? 요런 그 침대 옆에다 둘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제품인데, 제품 한번 컬러를 보시죠. 하늘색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아, 이거는 좀 큰 사이즈네.
음.
잠깐만요. 그럼 요 사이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요게 현관 사이즈.
현관 사이즈입니다.
음.
대명에서 만들었고 가격은 만 사천 원. 사이즈는 제가 알기로는, 어, 육십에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육십에 구십. 그리고 백 퍼센트 폴리에스텔. 치수 한번 참고로 보십시오. 이게 그 치수별로 다 있는 겁니다. 육십에 구십. 그리고 여기가 팔십에, 어, 백오십. 그 다음에 저쪽에 백오십 원형. 그 다음에 백팔십 원형. 그 다음에 백오십에 이백 한 평짜리가 저희가 이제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백육십에 이백삼십, 이건 한 평 반이라고 소위 말하는 거고, 이백에 이백삼, 이백에 이백구십, 요거는 어, 두 평이라고 저희가 얘기하는 겁니다. 백 퍼센트 폴리에스텔이고 이 제품은 중국에서 만들었고 대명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첫 번째 현관 사이즈입니다. 만 사천 원.
요게 지금 매장에서 제일 인기가 있는 컬러입니다.
예, 칼라가 이제 이 칼라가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늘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와인색, 버건디 색깔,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요 세 가지 색상이 아까 말씀드렸던 치수별로 쭉 진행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얇고, 원래는 이 페르시안 카펫이 오리지널은 울로 만들어서 아, 요런 전통적인 느낌의 제품들이 나오는데 고가죠. 아주 고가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거보다 좀 그 울보다는, 어, 좀 가격을 낮춰 갖고 그 폴리에스텔 백 퍼센트로 좀 약간 두껍게 짰던 게 그 다음 단계에 나왔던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최근에 나온 제품인데 이 제품은 거기서 더 살을 빼 가지고 뒤에는 이런 non-slip 매트를 대버리고 폴리에스텔 얇은 천을 냈어요. 사실 그 굉장히 그 저 실용적인 그런 제품이 저렴한, 저렴한 제품이 되겠어요.
실용적이게 됐죠. 그리고 음, 물 세탁도 가능하고.
그리고 물세탁도 가능하고 가격이 워낙 싸니까 만 사천 원씩이니까 부담도 없고, 그래서 이제 잘 개발된 제품으로 아주 호떡처럼 잘 팔리는 그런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즈 제품들이 지금 반응이 좋고, 또 원형도 많이 찾아요.
원형도 한번 펴서.
원형 이게 또 제품 한번 볼게요. 요거 먼저 치-, 요거는 백오십 원형입니다. 백오십 원형. 가격은 오만 육천 원. 보시면은 저쪽에 가서 볼까요? 백오십 원형. 이런 느낌이 납니다.
거실에 깔, 깔아두기 좋겠네요.
예, 거실 깔기 좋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 원형도 많이 찾는 제품이고, 또 마찬가지로 색상 아까 블루 컬러도 있고 여기 와인 컬러 있다 그랬었죠? 여기 와인 컬러입니다. 이런 느낌.
음,
그러니까 전통적인 페르시안 느낌입니다.
음, 이게 또 요즘에 유행이죠.
네, 요즘 젊은 층에 또 유행이라는 그런 그 핫한 뉴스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이런 식으로 어, 마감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꼬아서 마감 처리를 했고, 뒤에는 논슬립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마찬가지로 오만 육천 원. 그리고 이제 큰 치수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 평짜리?
한 평짜리 치수는 우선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일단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품은 카라라고 되어 있고, 요게 이제 한 평, 한 평 반, 두 평 치수별로 있다고 말씀드렸고, 색상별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물 세탁이 가능하다는 거, 뭐 강아지 키우거나 뭐 이런 쪽에서도 그리고 이제 중성세제 사용해서 할 수 있다는 거 하고, 어, 소재는 폴리 셔닐, 이게 셔닐 제품이죠. 약간 부드럽고 셔닐 느낌이 나는 폴리 셔닐을 사용해서 감촉이 부드럽고 아주 부드러운 느낌의 소재고, 음, 세탁 후에는 원형 변형이 거의 없다고 하고요. 뒷면에는 논슬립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걸 특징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한번 펴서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이게, 어, 라벨이 십이만 칠천 원이었나? 잠깐만요. 아니, 그다지 비싸지 않는 제품이죠. 아니다. 사만 원, 육만, 육만 원이 채 안 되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 제품은 그냥 뜯어놓고 있는데 보시면은 색상은 뭐라 그러죠 이거를?
이게 한 평이고 백오십에 이백 사이즈입니다.
아, 육만 오천 원이네요. 이 제품 가격은 육만 오천 원. 한 평 치수고 육만 오천 원.
음. 이건 거실에 두기, 원룸에도 음.
뭐 가능하죠. 충분히 가능하죠. 이,
이게 인테리어가 어디에 어울릴까요? 이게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 같기도 하고 빈티지에도 어울릴 것 같고,
음, 그렇죠. 예, 클래식한, 클래시컬한 디자인이라 뭐,
음, 요즘엔 또 믹스 매치해서 다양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 그렇, 그렇습니다. 아주 모던한 그 북유럽의 감성 패턴을 많이 사용하다가 요즘 다시 이렇게 복고풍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카라 발매트와 그 다음에 그 현관 매트, 원형 매트 한 평, 그 다음에 요거보다 이제 더 큰 한 평 반, 두 평은 어, 주문하시는 대로 저희가 그 공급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춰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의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 카페트 필요하신 분들, 어, 주저 마시고 저희 한수방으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택배 배송도 가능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